평소 내 경추가 좋은지 혹은 나쁜지를 확인하시려면 꼭 해보셔야 됩니다. 먼저 눈을 감으시고 눈알을 오른쪽 귀 쪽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그리고 다시 반대편 왼쪽 귀 쪽으로 한번 눈알을 굴려보시기 바랍니다. 목 한쪽이 안 좋은 분들은 목이 좋지 못한 방향 쪽으로 눈알이 잘 굴러가지가 않아요. 왼쪽은 이만큼까지 움직인다 라고 하면 오른쪽은 얼마 가지 않아서 멈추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목이 안 좋다 라고 했을 때 왼쪽 눈알은 요쪽까지 간다 라고 하면 오른쪽 눈알은 요쪽까지밖에 안 갈 거예요. 요즘 현대인분들은 어쩔 수 없이 경추가 좋지 못합니다. 앉아있는 업무를 많이 하시는 직종들이 그런데요. 운전을 오래 하거나 사무 업무 하는 분들, 공부도 마찬가지죠. 집중을 하다 보면 경추가 앞으로 빠지게 되고 어깨도 말리게 돼요. 증상이 심해지면 항상 목이 아프고 두통까지 나옵니다. 경추성 두통에 대한 영상은 여기를 참고해 주세요. 이런 분들에게 나오는 두통은 요 머리 때문에 발생한 게 아니라 목 때문에 발생한 두통뿐만 아니라 어지럼증, 속이 미식거리고 구역감, 그리고 눈 통증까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증상이 엄청 심하지 않는 이상에는 우리 스스로 목 상태가 좋지 않아도 고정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은 뻐근한데 또 풀리고 얼마 전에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다 라는 분들은 목이 현재 괜찮더라도 정말 괜찮은 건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고 뒤로 젖혀보세요. 그리고 고개를 반대편 오른쪽으로 돌리고 뒤로 제쳐보세요. 이때 잘 관찰해야 되는데요. 목이 좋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잘 넘어가지 않게 운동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혹은 넘어가지 않다 보니까 등을 써서 자꾸 뒤로 이렇게 넘어가요. 아니면 회전을 걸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돌려서 뒤로 넘기는 방식은 여기 보이는 스펄링 테스트의 연장선인데요. 이렇게 넘기기만 해도 등과 팔 쪽으로 저림, 당김 등의 신경 증상이 나타난다면 치료부터 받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조금 뻐근하거나 잘 넘어가지 않는 경우, 이런 분들은 경추가 좋지는 못한데 그냥 잘 적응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엄청 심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 스스로 목 상태를 고정하게 된다라고 했었죠. 다시 찬찬히 설명드리면 안 좋은 쪽으로 자꾸 넘기는 걸 몸이 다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범위를 스스로 제한하게 돼요. 그렇게 하면서 보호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제한이 걸리다 보면 활동하는데 불편하잖아요. 따라서 회피 동작을 개발합니다. 어떻게 개발하냐면 몸통을 돌려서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등이나 허리 쪽을 써서 뒤로 넘어갑니다. 이런 분들에게 상체랑 어깨 고정시키고 해보라고 하면 절대 못해요. 그래서 환자분이 오시면 스펄링 테스트를 할 때 잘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가 스스로 하기에 힘들거나 애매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근데 첫 번째 테스트가 안 좋았던 분들은 이 두 번째 테스트도 100% 걸리실 거예요. 다시 눈을 감고 왼쪽 귀 쪽으로 눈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오른쪽으로 눈알을 다시 굴려보겠습니다. 목 한쪽이 안 좋은 분들은 목이 좋지 않은 쪽으로 눈의 방향이 덜 움직여요. 혹은 양쪽이 다 안 좋다라는 분들은 얼마 안 갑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정상일 때 얼마나 더 가는지 솔직히 구분할 수 없어요. 아, 그러면 눈 뜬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돌리면 되지 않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눈 뜬 상태에서 하면 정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모르게 눈 뜬 상태에서 돌리다 보면 사선을 쳐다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지 않은 거죠. 자, 그러면 왜 이 방법이 먹힐까요? 경추와 눈이 직간접적으로 신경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목이 안 좋으면 두통과 눈 침침함 그리고 안구 통증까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눈을 돌려봤을 때 혹은 뒤로 넘어갔을 때 이 테스트에서 잘 넘어가지 않는다 라고 하면 이 방법을 해주세요. 그러면 좋아집니다. 먼저 오른쪽 목이 불편하다 라고 하면 이 오른쪽 목 쪽에 정중앙 요 선을 그어주세요. 이 라인들을 따라서 누르면서 스트레칭을 해줄 겁니다. 우리 옆 목의 중간 부분은 경추의 횡돌기 부분으로 견갑거근이나 사각근들이 붙습니다. 그리고 대략 이 라인에서 신경들이 다 나와요. 이 라인에서 위쪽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귀 뒤쪽에 볼록 나온 뼈 만져지시나요? 이쪽이 유양돌기라고 하는데요. 이 유양돌기 아래로 살짝 내려오면 푹 꺼지게 됩니다. 이 라인이 결국 옆목의 가운데 라인에 존재해야 돼요. 이쪽부터 천천히 내려갈 겁니다. 여기를 눌러준 상태에서 목을 좌우로 살짝 살짝 움직여줍니다. 10초 정도 해주시고 조금 더 내려와서 해주십니다. 그리고 1cm 좀 더 내려와서 해주세요. 목 맨 하단까지 계속 내려갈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횡돌기라고 했는데 너무 자세히 정확하게 여기가 몇 번째 경추 횡돌기라는 거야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각각 10초씩 이렇게 5번에서 10번씩 반복해 주세요. 그리고 다 완료가 됐다면 아까 첫 번째 테스트 그리고 두 번째 테스트를 다시 해볼 겁니다. 첫 번째 회전한 상태에서 뒤로 넘겨보고 아니면 두 번째 테스트 눈을 감고 오른쪽 왼쪽 귀 쪽으로 돌려봅니다. 아까는 제한되어 있던 범위가 조금 더 간다 라고 느끼실 겁니다. 조금 좋아졌는데 아직 불편하다 라는 분들은 다시 10초씩 위에서부터 계속 내려옵니다. 너무 세게 체중을 실어서 하지 마세요. 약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때요? 확실히 좀 좋아지셨죠? 자, 우리 머리가 요거라고 하고 몸통이 이쪽이라고 해볼게요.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 계속 머리가 앞쪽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때 요쪽 목의 부담이 많이 받겠죠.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이 머리를 몸통 위에다가 올려져 있는 게 무게중심을 잡는데 더 좋을 겁니다. 이렇게 항상 운전할 때나 사무업무할 때 그리고 공부할 때 내 머리가 몸통 위에 잘 올려져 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목이 좋지 않는 분들 중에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러지? 라는 분들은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 경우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수면 자세입니다. 잠을 자는데 항상 목을 한쪽으로 돌리고 주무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새우잠 주무셔서 아니면 엎드려서 이렇게 고개 돌리고 자는 게 익숙하신 분들, 요거는 자는 동안에 경추 관절의 힘을 많이 받게 됩니다. 수면 자세는 오랜 습관으로 형성된 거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하늘 보고 주무시려고 계속 노력해 주세요. 자다 보면 옆으로가 있다 라고 했을 때 하늘 보고 주무시려는 시간을 늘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베개 높이가 지나치게 높거나 혹은 지나치게 낮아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 체형이 제각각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높이가 딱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한계가 있어요. 베개에 대한 영상은 여기 촬영해 놓은 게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워봤을 때 이렇게 하니까 덜 불편하다 라는 걸 본인 스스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에는 딱딱한 게 좋다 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목침처럼 딱딱한 거는 절대적으로 피해 주셔야 됩니다. 본인 스스로 목이 불편하다는 거를 어느 때는 인지를 하시다가 또 괜찮을 때는 계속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면 경추에 잘못된 부하들을 계속 걸게 되고 어느 순간에 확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렸던 두 가지 방법 꼭 해보시고 내 목이 불편한지 아닌지 확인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